구체적으로 자신의 기도 제목을 하나님께 올려서 기도하셨어요. 여러분, 기도는 우리 크리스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특권이고 무기입니다. 기도를 하나님은 두려울 때 사용하도록 말씀하셨고 예수님은 그것을 본보기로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앞에 미래가 예측할 수 없고 어려움이 다가오고 어떠한 일이 올지 모를 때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 때 어딘가 모르는 용기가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주시는 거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응답하십니다. 함께 하시는 거예요. 기도는 두려움을 내어 쫓습니다. 왜요? 기도를 하게 되면 하나님을 점점점 사랑하기 때문에요. 하나님의 사랑이 점점점 내 안으로 가득 차 들어오기 때문에 그래요. 요한일서에서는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어 쫓나니. 할렐루야. 두려움이 막 찾아올 때 하나님께 막 기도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와서 두려움이 내어 쫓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급격한 두려움 속에서 기도 부대를 만들으셨어요. 기도의 팀원들을 하나님은 만드셨어요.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 올라갈 때 특별히 12제자를 데리고 올라간 게 아니라 3명의 제자들을 데리고 올라갔어요. 누굴까요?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아, 예수님 보니까 예수님도 골고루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3명만 특별히 사랑하는 것 같아요. 변화산에 올라가서 자신의 변모하는 모습도 3명한테만 보여주셨어요. 여러분, 모든 사람이 여러분 다 사랑해주기를 기대하지 마세요. 어느 사람은 모든 사람이 다 나를 사랑하고 나를 인정해주기를 바래. 그렇지 못해요. 3명만 제대로 여러분 사랑해도 기뻐하고 감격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도 12명 제자가 있는데 한 명이 실패했어요. 그렇죠? 여러분, 3명. 여러분, 정말 어렵고 힘들고 좌절이 오고 두려움이 올 때 3명. 내가 힘들어, 어려워. 새벽에라도 전화를 해서 전화할 수 있는 3명의 기도 부대를 만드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그 3명을 믿었어. 그래도 잘해서 믿었는데 제대로 된 3명이 아니었던 거야. 어떻게 됐어요? 다 제대로 기도하지 못하고 잠잤습니다. 그래도 믿었는데 여러분, 예수님도 3명의 기도 부대가 필요했어요. 후원자가 필요해서 기도해라. 또 와가지고 깨어서 기도하라고 예수님이 또 말씀하실 정도로 기도의 후원자를 필요로 했어요. 예수님도 기도의 후원자가 필요하다면 여러분과 저는 얼마나 더 많이 필요하겠어요? 인생의 풍랑에서. 그럼 여러분, 기도의 후원자를 3명 이상 찾기 바랍니다. 네 번째, 예수님께서 동행하고 계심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동행하고 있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폭풍 속에 여러분이 있을 때마다 약속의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꼭 말씀하시는 것이 뭐냐면, 내가 절대로 고아처럼 너희를 내버려 두지 않겠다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실 때에 내가 이제 십자가를 지고 이제 천국으로 가는데 변화가 일어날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과 저도 변화가 일어나는 걸 싫어하죠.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이 항상 나의 마스터로 있어야 하는데 예수님이 천국에 가버린다는 거예요. 변화를 싫어했어요. 변화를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뭐라고 약속하냐면, 내가 절대로 너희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겠다. 내가 떠나야 누가 너희들과 함께 하냐면 보혜사 성령님이 내려와서 너희들을 도와줄 것이다. 너희들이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를 때 성령이 너희 안에서 무슨 말을 해야 할지 가르쳐 주겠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변화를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변화의 과정 속에서 성령님께서 여러분을 도우실 것이고 우리 교회를 도우실 것이고 우리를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 왜 두려움이 더 커지냐면 두려움을 너무 많이 먹기 때문에 그래요. 이 세상은 자꾸 두려움을 팔고 있습니다. 두려움을 팔아요. 뉴스를 보다가도 뉴스에서 그러죠. 계속 사람들이 뉴스를 볼 수 있도록, 여러분 다음에는 어떤 전염병이 이 잭슨빌에 퍼질지 모릅니다 하고 자막에 다음 이 시간에 그러면 그 끄지 못하고 기다리는 거야. 광고를 다 보고 어떤 일이 여기 잭슨빌에 일어날지 두려워하는 거야. 여러분, 세상은 자꾸 이런 두려움을 우리에게 자꾸 주는 거야. 이런 두려움이 오는 소스, 어디에서 두려움이 자꾸 오는가, 그것을 볼 줄 알아야 돼요. 뉴스 하루 이틀 안 본다고 해서 여러분 죽지 않아요. 또 나를 두렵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느 사람하고 전화를 하거나 어느 사람을 이야기를 하면 두려워. 저 사람이 또 어디를 가서 어떤 얘기할지. 여러분, 이런 사람들하고 전화하지 마세요. 한두 번 안 받는다고 문제가 안 돼. 왜? 두려움을 가지고 올 수 있는 소스 너무 많이 오면 끊고 두려움의 소스를 끊어버리고 믿음을 갖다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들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섭취해야 돼요. 설교를 듣고 좋은 신앙서적을 읽고 또 나에게 믿음을 갖다 줄 수 있는 좋은 친구와 대화를 할 때에 내 마음 가운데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용기가 생겨요. 그래서 잘못된 것들을 끊을 수 있어요. 바르게 행동할 수 있어요. 바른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파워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파워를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능력이 있으셔요. 제자들이 두려워 떨고 무서워할 때 예수님이 일어나셨습니다. 그래서 바람에게 소리를 질렀어요. 소리도 안 질렀던 것 같아. 바람아 잔잔하라 하니까 그 거대한 바람이 순식간에 잠잠합니다. 여기 이 풍랑 속에서 세 번 단어가 똑같은 단어가 사용되었어요. 그 단어는 엄청나게 큰, 굉장히 큰 이런 단어가 세 번 사용되었어요. 메갈레라는 단어입니다. 메갈레, 히브리어로 메갈레라는 단어인데요. 우리가 크다라고 할 때 영어로는 big이라고 말하죠. big. 더 큰 것, 뭐 bigger라고도 말하지만 더 큰 것을 말할 때 great라고 말합니다. 근데 막 엄청나게 크다라고 말할 때 메가톤이라는 말이에요. 메가라는 말이죠. 메가톤. 어마어마하게 큰 것을 메가톤이라고 말해요. 그것이 원어가 이 메갈레입니다. 이 메갈레. 이 메갈레가 세 번 이 풍랑 속에 사용되었어요. 엄청나게 큰 메갈레의 폭풍이, 인생의 폭풍이 불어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자 엄청나게 크게, 크게인지 작게인지 모르겠지만 잔잔해졌다라는 거야. 갑자기 불던 그 소리와 풍랑이 갑자기 조용해진 거야. 그러니까 제자들이 깜짝 놀란 거야. 이게 어떻게 된 건가? 너무 큰 메가톤 감격이 들어와서 그게 두려움이 된 거야. 메가톤 잠잠함, 메가톤 풍랑, 메가톤 감격이 일어난 거야. 여러분 인생 가운데 이 메가톤과 같은 큰 광풍이 일어나도 예수님의 파워를 믿으면 여러분 더 큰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큰 메가톤의 고난이 여러분 인생 가운데 다가옵니까? 메가톤의 하나님의 사랑과 섭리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임할 줄로 믿습니다. 어느 미국 주에 여러 달 동안 비가 내려오지 않았어요. 막 가뭄이 너무 심하게 있었습니다. 그래서 교회 지도자들이 모여서 우리 한번 다 같이 우리 동네 사람들 다 모여서 기도합시다. 그래서 교회에게 다 전단지를 돌리고 정말 여러분 믿음의 상징이 될 수 있는 것들을 가지고 와서 같이 기도합시다. 광장에 모여서 기도합시다. 그래서 믿음의 징표들, 어떤 사람들은 십자가를 들고 왔어요. 어떤 사람들은 성경을 들고 왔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 그 동상들을 가지고 와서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막 기도하는데 오, 비가 뚝뚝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와 하고 자기의 믿음의 증표들을 들고 찬양하고 즐거워했습니다. 그때 어떤 아이가 믿음의 증표로 우산을 피고 조용히 그 자리에서 떠나더라는 거야. 누가 정말 믿음을 가진 사람일까요? 비가 올 줄로 믿고 기도한 그 아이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실 줄로 믿습니다. 무엇이 여러분을 두려워하게 합니까? 무엇이 여러분을 알고 지금 힘들게 합니까? 미래입니까? 그것을 다 책임지시고 동행하시고 운행하시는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